애초에 그것은 인간에게 주어진 불완전한 삶의 본질 속에서 존재할 수 없는 환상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가든, 얼마나 깊은 고민 끝에 선택을 내리든, 지나간 시간 속에서 우리는 늘 더 나은 방법, 더 나은 결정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후회는 결코 당신의 실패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가며 무언가를 선택하고 그 선택이 당신에게 무엇을 남겼는지 깊이 느끼고 있다는 증거라는 점입니다. 후회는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끊임없이 성장하고자 하는 열망을 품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완벽하지 않은 선택, 돌아갈 수 없는 시간에 대한 아쉬움은 누구에게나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당신을 움츠러들게 하고 멈춰 서게 만든다면 그 순간 당신의 삶은 진정으로 앞을 향해 나아갈 힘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후회는 무언가를 잃어버렸다는 마음에서 비롯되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그 순간에 당신에게는 얻은 것이 더 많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실패와 아쉬움, 잘못된 판단처럼 보이는 것들은 사실 당신의 경험치가 되고 그 경험치는 당신의 내면에 있는 가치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떤 하루가 끝나고 나면 우리는 흔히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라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 최선을 다했습니다. 당시 우리가 가진 시간, 정보, 그리고 상황 안에서 최선의 선택을 한 것입니다. 후회는 반드시 특정 행동의 잘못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얼마나 삶을 진지하게 대했는가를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무미건조하고 상관없는 삶을 산다면 후회조차 느끼지 않을 테니까요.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져봅시다. 후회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후회는 잘못된 선택에 대한 동경이 아니라 그 선택 속에서도 가치와 의미를 발견해야 하는 기회입니다. 또 다른 선택을 다시 만들 수 있는 힘은 지금 여기, 현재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지나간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현재를 살아가는 자세를 통해 앞으로 마주할 미래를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존재하는 모든 순간은 선택과 배움의 기회가 있습니다. 후회로부터 배울 줄 아는 사람은 결국 불완전한 삶의 아름다움을 이해하게 됩니다.
완벽한 선택만을 고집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금세 좌절하고 현실에 부딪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실수를 통해 배우고 아쉬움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려 한다면 삶은 우리에게 또 다른 가능성의 문을 열어줍니다. 당신이 경험한 수많은 순간들이 지금의 당신을 이뤄냈고 앞으로 경험할 순간들은 더 나은 당신을 빚어낼 것입니다. 살면서 우리가 느끼는 후회는 우리가 가진 한계를 깨닫게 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고자 하는 동력을 부여합니다. 후회는 당신이 제자리 걸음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중요한 것은 후회가 당신을 얽매고 무너뜨리는 족쇄가 아니라 도약을 위한 발판으로 삼는 것입니다. 후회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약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완벽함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도 우리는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당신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실수하고 좌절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당신만이 그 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삶은 후회의 연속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이 의미 없는 시간의 낭비라는 뜻은 아닙니다. 후회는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당신이 더 나은 삶을 갈망한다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후회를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음 선택에서는 조금 더 나은 내가 되겠다는 다짐을 할 수 있습니다. 후회는 우리를 멈추게 하는 벽이 아니라 더 나아가기 위한 계단이 되어야 합니다. 후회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과거의 무게를 내려놓고 현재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내리는 작은 선택들이 결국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삶을 꿈꾸며 멈춘 채 머무르기보다 후회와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야말로 자유로운 삶의 비결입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후회는 반드시 아픔만을 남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속에서 새로운 길을 여는 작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후회는 우리에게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를 보내고 더 이상 머물러선 안 된다는 깨달음을 줍니다.
과거의 잘못이 단순한 실수가 아닌 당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과정임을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비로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현실이 힘겹게 느껴질지라도 후회에 갇히지 마세요. 그것을 당신의 무기로 만들어 내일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후회의 연속일지라도 그 안에서 빛나는 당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수 있습니다. 후회란 우리가 인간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오류를 범하고 그로 인해 깨달음을 얻으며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키웁니다. 완벽히 준비된 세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불완전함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중요한 건 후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앞으로 나아가는 연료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후회는 겪어온 순간들이 헛되지 않았음을 알게 하고 우리가 더 나은 내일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후회는 우리의 삶에 남긴 흔적이며 그 흔적들은 하나하나가 우리의 여정을 증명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흔적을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느냐입니다. 후회를 통해 우리는 더욱 나은 선택을 배우고 더 강한 자신으로 변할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당신의 후회는 과거를 탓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 순간을 진심으로 살았고 그만큼 소중한 무언가를 간직했기 때문입니다. 후회로 인한 아픔은 심장의 고동처럼 우리 삶의 일부이지만 우리는 그 고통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서 있는 이 순간은 그 어떤 때보다 소중합니다. 후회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새로운 내일은 당신의 선택 속에서 피어날 것입니다. 후회를 품으세요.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세요. 그것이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후회는 피할 수 없는 동반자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동반자가 우리를 짓누르는 족쇄가 될지 혹은 우리를 더 멀리 나아가게 하는 바람이 될지는 당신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과거를 비관하지 마세요. 그 모든 순간들은 당신을 오늘 이 자리로 이끌어준 소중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후회는 당신의 삶이 멈춘 증거가 아닌 당신이 변화를 갈망하는 증거입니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받아들이는 용기입니다. 모든 선택과 모든 실수는 우리를 조금 더 성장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삶이란 잘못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잘못을 바라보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후회하는 순간조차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의 배움의 기회임입니다. 지나간 시간 속에서 후회는 당신에게 우는 법을 가르쳤지만 그것을 넘어 앞으로 나아가는 법 역시 가르쳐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후회는 우리 삶의 나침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때로는 잘못된 결정에서 비롯된 후회가 오히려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후회라는 감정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선택을 돌아보고 점검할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후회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대신 그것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에 집중하십시오. 후회는 우리의 약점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그 거울을 통해 우리는 불완전한 자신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성장할 힘과 용기를 발견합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느끼는 후회마저도 결국 더 나은 방향으로 당신을 이끌 것입니다. 후회는 결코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껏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증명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후회를 느낀다는 것은 우리가 삶에 진심을 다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 순간 우린 우리의 선택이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깨닫지만 동시에 그 선택 속에서 배움과 성장이 일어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후회는 나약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의 또 다른 면을 탐구하게 하는 용기입니다. 당신의 과거를 부정하지 마세요. 그 안에는 당신을 만들어낸 값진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후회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밑거름 삼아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후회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담담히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세요. 후회가 있다는 것은 곧 당신이 최선을 다했음을 의미하며 당신이 선택한 길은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이 지금의 당신에게 어떤 이야기를 남겼고 그것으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입니다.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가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완벽할 수 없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 얻은 깨달음과 성장으로 더욱 빛날 것입니다. 후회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느끼는 그 후회를 사랑하세요. 그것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당신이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후회는 우리의 부족함을 비추는 거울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강점 또한 발견하게 만들어줍니다. 후회를 외면하지 말고 그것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성장의 동력으로 삼으세요. 지나간 순간에 발목 잡히지 말고 그 후회를 품에 안고 내일을 향해 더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삶은 아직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후회는 멈춤이 아닌 당신이 계속해서 선택하고 변화하며 살아간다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후회는 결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나아지기 위해 배워야 할 것을 알려주는 지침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느끼는 후회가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삶에 대해 진지하게 마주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후회를 두려워하기보단 그 안에서 성장의 가능성을 바라보세요. 삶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찾아갑니다. 후회를 품고도 앞으로 나아가는 마음이야말로 당신의 힘과 용기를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후회의 감정이 찾아올 때 그것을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보지 마십시오. 그 안에는 당신이 살아온 삶의 흔적과 노력의 자취가 서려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답안을 찾으려 애쓰지만 사실 인생은 정답지 없는 시험과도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후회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후회 속에서도 배우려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매 순간이 당신의 성장과 변화를 만드는 귀중한 기회가 됩니다. 후회는 과거를 돌아보게 만들지만 동시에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주는 조언자이기도 합니다. 삶에서 후회는 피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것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힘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우리가 후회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삶을 진지하게 살아왔음을 의미합니다. 후회는 당신의 선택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더 나아지고자 하는 마음, 더 나은 선택을 하고자 하는 열정을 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과거는 이미 지나갔지만 오늘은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합니다. 후회는 실패가 아니라 다음 단계를 위한 발판입니다. 그러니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후회를 가슴에 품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한 걸음 내디드세요. 당신의 용기, 당신의 열정이 앞으로의 모든 선택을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